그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건 <laughs> 금관은 아니고요. 황남대총 북분의 금관과 동일한 크기로 제가 복사를 해서, 도면을 복사를 해서 만든 복사관입니다. 그 말로는 이렇게 들으셨지만 실감이 안 나실 거예요. 실감이 안 나실 테고요. 실제로 해서 보면 나름대로 그럴듯하다라고 눈앞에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제가 쓸까요? 아니면 한 분이 와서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네. 선생님께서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이쪽으로 나와주시면. 네, 선생님 한 분이 나오셨고요. 이제부터 이것을 이용을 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 생각, 금관은 머리에 썼을 것이다. 약간 눌려가지고 제대로 안 돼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신라 임금님 같으신가요? 네. 신라 57대 임금님이 탄생을 하셨습니다, 지금.
이게는 신라 왕관 모델 같네.
이렇게 되셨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금관의 사용례입니다. 그러면 생각을 바꿔서 좀 전에 나와 있던 이야기를 토대로 해서 재구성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내리겠습니다. 내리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 위치가 맞거든요. 목걸이하고 대 위치가 맞고요. 아까 삼각형으로 나왔죠? 그렇게 모양이 나오려면 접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접어야 되고요. 그럼 앞이 안 보이죠? 결국 이러한 형태가 좀 전에 나와 있던 여러 가지 사례들을 종합을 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착용했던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 생각이 좀 달라지시죠? 네. <laughs> 네. 선생님 애쓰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신라 57대 임금님이 잠깐 되셨고요. 그래서 추정으로는 그 무덤이 오래되면 둘러싸이는 목곽이라고 하는 부분이 무너지거든요. 썩어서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묶여있던 부분이 눌리면서 아마 삼각형으로 되지 않았을까. 지금 그렇게 추정을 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이런 새로운 시각으로 보면 새로운 관점으로 이제 보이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말씀드릴 작품이 초등학교 사회 5학년 2학기 교과서에 나오는 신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살표로 지도에 뭔가 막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지도의 주인공은 바로 신라겠죠. 신라 중심으로 해서 화살표가 뻗어가고 있는데 바로 화살표가 이렇게 뻗어갈 수 있게끔 만들었던 주인공이 바로 신라 유명한 진흥왕이죠. 그리고 진흥왕 하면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유물이 있으실 겁니다.
이게 뭘까요? 그렇죠. 순수비. 네, 진흥왕 순수비. 그래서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진흥왕이 그렇게 순수했어요. 뭐 그렇게 순수비를 세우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왕이 직접 그 땅에 갔다는 거죠. 근데 희한하게도 진흥왕 순수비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북한산에도 있고요. 이제 북한에 뭐 황초령이나 마운령에도 있고요. 그래서 교과서에는 사진이 이렇게 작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북한산. 근데 요게 모습은 지금 원본은 없고요. 복제비거든요. 산꼭대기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라고 해서 이게 증명사진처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는 지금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산꼭대기 없다고 하면 내려왔겠죠. 산 밑으로 내려왔는데 어디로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박물관, 박물관,
그렇죠. 박물관 중에서도 국립중앙박물관에 있습니다.
국립중앙, 메인,
바로 전실 안에 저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몇 년 전의 모습이고요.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네, 요게 신라실 끄트머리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메인홀에 있지 않나요?
전에는 문자실, 문자 전시했던데. 그래서 여기에는 보면 산의 분위기는 없습니다. 비석이 있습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신라실을 개편을 하면서 바꿨습니다. 이렇게 바꿨어요. 따로 독립적으로 뺀 다음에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 뒤에 사진을 넣었죠. 바로 저 사진이 진흥왕 순수비가 있었던 비봉이라고 하는 곳의 사진이에요. 그런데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이 뭔가 좀 다릅니다. 같은 듯 다릅니다. 어느 지점이 다를까요?
조명을 하나 뒀네요.
그렇죠. 오른쪽 사진에 보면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왜 넣었을까요?
그 자리다.
<laughs> 그렇죠.
배 있는 자리는 그곳이었다.
바로 눈앞에 있는 순수비는 비봉 사진에 조명이 들어가 있는 바로 저 자리에 있었다 는 걸 표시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박물관에서 원자리의 의미를 알려주기 위해서 굉장히 나름 노력을 많이 했죠. 큰 사진을 쓰고 있는 자리를 표시를 해주고. 한번 진흥왕 순수비 앞으로 좀 더 가보겠습니다. 진흥왕 순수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진흥왕의 역사이지만 순수비에는 세 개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부분이 비석의 전면인데 한문이 새겨져 있고요. 뭐 판독이 안 되는 글자들도 많습니다. 여기엔 진흥왕의 역사를 기록을 한 거죠. 진흥왕이 신하를 데리고 바로 북한산 지역에 왔다. 그리고 여기에서 백성들을 위해서 이런 일을 했다. 라고 하는 진흥왕의 기록. 우리가 주목하는 거는 역사학자들이 주목하고 책에 주목하는 부분은 비문의 전면이죠. 근데 측면에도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오른쪽 측면에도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뭐라 뭐라. 글 보이시나요? 김정희의 기록에 우리가 알고 있는 추사 김정희.
추사 김정희가 보통 금석학, 돌이나 색에 새겨져 있는 글씨에 굉장히 정통했다고 그러죠. 얘기를 들은 겁니다. 비봉 꼭대기에 비석이 서 있는데 보통 무학대사비라고 알려져 있는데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친구와 함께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비석을 판독을 해요. 그래서 비석의 정체를 확증을 해내죠. 그래서 글을 썼어요. 김정희하고 내 친구 누가 와서 글자를 판독했다. 그래 그 다음에 다른 친구를 데리고 또 올라갑니다. 근데 그것으로 성이 안 찼는지 더 올라가서 더 많은 글자들을 또 찾아냅니다. 그리고 기념으로 또 글을 또 새겼어요. 지금으로 따지면 문화재 훼손이죠.
네, 누구누구 왔다가
네네, 누구누구 왔다 감인데 그래도 김정희답게 무엇을 했는지 여기에서 그 글자를 판독했다는 기록을 남기게 되고요. 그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또 하나의 역사가 있습니다. 바로 뒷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가장 오른쪽엔 이 사진은 전에 전시되어 있을 때 비문이 잘 보일 때 찍은 거고요. 그 뒷면이 잘 보일 때 잘 보시면 움푹움푹 파인 부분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저 부분이 총알 자국이죠. 바로 추정컨대 한국 전쟁 때 뭔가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앞면에는 진흥왕 신라의 역사가, 측면에는 김정희의 조선 1800년대 역사가, 후면에는 현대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래서 이 세 개의 역사가 만났을 때 저는 진흥왕 순수비의 현재까지 의미를 잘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또 궁금해졌습니다. 왜 하필이면 비석을 사람들이 안 보는 산꼭대기에 올려놨을까? 거기 세웠을까? 업적을 자랑하기 위해서는 잘 보이는데 놓아야 되는 게 상식이죠. 잘 보이게끔. 순수비는 그렇지가 않죠. 왜 비봉이라고 한 꼭대기가 세웠을까? 알려면 가야겠죠. 그래서 갔습니다. 그래서 사진 속의 장면은 북한산의 모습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안에 보시면 암산이 삼각형으로 솟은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바로 거기에 비봉이거든요. 그 꼭대기에 비석이 있었던 거죠.
지금은 어떻게?
네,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어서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갑자기 그날 가자 해서 의기투합을 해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전혀 뜻밖의 상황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요.
바로 비봉 아래쪽에 절벽이었어요.
맞아.
가보신 분들도 네,
고난이도 <laughs> 초보자가 못 가.
예, 절벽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등산 장비를 잘 갖추고 올라가라고 권고사항도 되어 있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었죠.
그래서 절벽을 여기까지 왔는데 되돌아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벽을 친구와 함께 다리 덜덜 떨면서 올라갔더니 바로 이러한 장면을 만나게 됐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바로 이쪽 부분이 진흥왕 순수비의 복제비가 서 있는 모습이고요. 같이 올라왔던 친구가 지금 보고 있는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앉아서. 그리고 안쪽에 있는 풍경이 서울 시내의 풍경인데요. 여기 보이는 물줄기가 바로 한강입니다. 그래서 서울 시내의 풍경과 그 일대의 풍경이 굉장히 잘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비봉 뒤쪽으로 돌아와서 보면 북한 쪽도 쫙 보입니다. 사방이 아스라하게 보이는 바로 그 지점에, 영험하게 보이는 바로 그 지점에 바로 비석을 세운 거죠. 바로 이렇게 일망무제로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풍경을 보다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죠. 사람 하나 올라가기도 굉장히 힘든 이 절벽에 그 비석을 들고 비석을 운반해서 세우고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 평탄한 산꼭대기도 아니고. 근데 이러한 궁금증은 저만 가졌던 게 아니고요. 다녀왔던 분들이 그런 궁금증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진흥왕 순수비에 대해서 달리 해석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진흥왕의 업적을 기린 기념물은 맞죠. 그거는 맞는데 구체적인 성격으로 따지면 하나의 다른 의례행위가 있었던 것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험한 북한산의 비봉에 제사를 지냈다는 추정이 나오게 된 거죠. 산천제사라고 해서 아마 산신에게 제사를 지냈던 것 같은데요. 그 기념물로 진흥왕 순수비를 만들었다고 한 의견이 논문으로 이제 나왔던 거죠. 저는 그 의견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실에서 만나는 진흥왕 순수비와 비봉에서 만나는 복제품이자 만나는 순수비는 저에게 다른 의미로 다가왔었고요. 아마 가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2006년에 유허비라고 해서 흔적이 있었다고 한 비석이 세워졌던 거를 철거를 하고 복제를 해서 비석을 세우기로 했는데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이제 밝혀진 겁니다. 그 돌이 진흥왕 순수비를 세웠던 돌이 당연히 북한산에 돌 많으니까 그 돌을 사귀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지질 분석을 했습니다. 지질 분석을 했더니 북한산의 돌이 아니었습니다. 난감한 거죠. 그래서 최대한 가까운 성분을 가지고 있는 돌을 수성을 해봤더니 바로 강화도산 돌. 똑같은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걸 이용을 해서 복제비를 만들어서 세웠죠. 그런데 어떤 학자가 집요하게 연구를 해보니 바로 진흥왕 순수비의 그 돌은 강화도산도 아니고 북한산에 있는 돌도 아니고 바로 신라 경주에 있는 그쪽 돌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게 되는 거죠.
바로 거기에서 비석을 만들어서 바로 세운 것이 아니라 바로 신라 경주에서 다듬었겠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세우는. 근데 그런 의미로 보면 진흥왕 순수비의 느낌이 또 역사적인 맥락이 또 달라집니다. 거꾸로 얘기를 하면 신라 진흥왕이 가지고 있던 영토 확장에 대한 자부심이라고 그럴까? 이러한 것들이 더 생각보다 더 엄청났던 거죠. 그런 걸 염두를 해보면. 그래서 박물관에 있는 유물들은 원래 서 있던 자리에 가면 느끼게 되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 새로운 메시지들, 근데 그러한 것들이 어우러졌을 때 보는 방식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